내 이름은 사타케 히로후미. 이 남자 대체 정체가 뭐지? 죽여버리겠어, 야마모토. 눈앞에 나타난 악마를 보고 말문이 막힌 남자다. 달력엔 봄이라 적혀있지만 날은 아직 쌀쌀하다.
나 일주일 동안 출장 가. 밥 잘 챙겨 먹어.
어, 잘 다녀와. 이런 날은 아침에 일어나도 이불 속에 콕 박혀 나가기가 싫어지는 법이다. 돌이켜보면 최근에 자결하는 돼지 센트레일리아에서 타 죽을 뻔했고, 어, 아버실이 타들어간다! 라조 다다산에서는 얼어 죽을 뻔했다. 어, 눈사태다! 티토와의 비경 탐험은 말 그대로 목숨을 건 여행이었다. 죽음의 위기를 겪고 내 마음은 너덜너덜해졌다. 조금만 더 누워있자. 일본에 있는 동안만이라도 좀 게으르게 살고 싶었다. 그러던 어느 날, 어, 누가 이사 왔나?
조심조심 옮겨. 흠집 나면 죽을 줄 알아. 네, 네.
오랫동안 비어있던 우리 집 밑층에 입주민이 들어왔다. 사람은 겉만 보고 판단해서는 안 된다지만 난 그 말에 동의하지 않는다. 어휴, 무섭게도 생겼네. 이웃과 괜히 싸우긴 싫으니 되도록 조용조용 다니기로 마음먹었다. 그런데 그날 밤부터 내 생활이 망가지기 시작했다. 으, 지금 몇 시인 줄 알아?
아, 신난다.
미층 사람이 온종일 헤비메탈을 대음량으로 틀어놓은 것이다. 소음은 그뿐만이 아니었다. 그 다음 날에는
야, 확 죽여버리는 수가 있어. 에?
안 돼! 식칼 내려놔!
무엇들 하는 거야 대체? 호통 소리와 물건을 내동댕이 치는 소리도 종종 들려왔다. 참다 못한 나는 집주인에게 전화를 걸었다.
아, 그래요? 제가 한마디 하겠습니다.
예, 잘 좀 부탁드립니다. 집주인의 반응이 시원찮은 게 마음에 걸렸지만 일단 상황을 지켜보기로 했다. 그런데 다음 날
엉덩이 흔들어.
<laughs> 이 노래 마음에 들어!
달라진 게 없잖아! 며칠이 지나도 소음은 끊이질 않았다. 그러던 어느 날 쓰레기장에서 그 이웃을 목격했다.
분리수거 해야 되나?
내버려둬. 수거해가는 사람이 알아서 하겠지.
그들은 분리수거도 하지 않고 쓰레기를 버리려 했다. 이 동네에선 꼼꼼한 분리수거가 원칙이다. 같은 맨션 주민으로서 한마디 해야겠군. 분리수거를 하지 않으면 남겨진 쓰레기에서 악취가 발생하기 때문이다. 남자는 무서웠지만 정의감에 찬 나는 둘에게 다가갔다. 저기요! 그때 여자의 손에 들린 쓰레기 봉투 안에서 충격적인 것을 보고 말았다. 빨간 액체가 들러붙은 실톱이었다. 어? 순간 말문이 막힌 나는 충격으로 멍하니 서 있었다.
먼저 말을 걸어놓고 입을 열지 않는 내게 화가 난 것인지
당신 뭐야? 뭐 불만 있어?
본때 한번 보여줘.
남자가 거친 말투로 성큼성큼 다가왔다. 한심하게도 나는 완전히 전의를 상실했다. 아, 아니요. 그 사람을 잘못 봤습니다. 나는 대충 둘러대고는 그 자리를 벗어날 수밖에 없었다. 나는 도망치듯이 집으로 돌아왔다. 그 쓰레기 봉투 역시 피 맞지? 설마 인간을? 아니, 그럴 리가. 터무니없는 상상이 자꾸만 피어올랐다. 그리고 또 한 가지 걸리는 점은 진한 다크서클의 야윈 뺨. 그 사람들 역시 살면서 약물 중독자들을 여럿 봐왔기에 알 수 있었다.
죽여버린다. <laughs>
그들은 척보기에도 약물 중독자였다. 소 잃고 외양간 고쳐봐야 늦는다. 한 번 더 집주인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아, 왜 안 받나 했더니 벌써 오후 다섯 시가 넘었네. 이미 영업이 끝났던지라 내일 다시 전화해보기로 했다. 하지만 안이한 판단이었다.
난 안 훔쳤다니까!
웃기지 마! 네가 훔치는 거 다 봤어! 이씨.
아침 대바람부터 시끄럽게. 다음날 남녀가 격하게 싸우는 소리를 들으며 잠에서 깼다. 둘이 입씨름하는 건 오늘이 처음이 아니다.
머릿속에서 황금 아저씨가 날뛰고 있어!
진정해, 제발!
그런데 여성은 오늘따라 매우 겁에 질린 기색이었다. 경찰에 신고하기로 마음먹고 핸드폰을 집으려던 그 순간
뭐라고요? 아저씨, 다 죽이라고요?
돌연 총성 같은 묵직한 소리가 들려왔다. 그 소리가 들린 직후 여자의 목소리가 뚝 끊겼고 어!
<laughs> 아저씨가 시켰어! 다 죽이라고! 다 죽여버려. 일단 위층 놈부터 간다!
어! 사람 살려! 남자가 위층에 대고 총을 마구 쏴갈기는 게 아닌가. 목숨이 몇 개가 있어도 모자란 상황. 도, 도망치자. 그리 말하며 현관으로 나아가던 그 순간
건방지게 누가 내 위에서 살래!
총알 하나가 내 오른쪽 어깨를 관통했다. 무척 고통스러웠지만 또 총에 맞기 전에 얼른 도망가야 했다. 여기서 죽을 순 없어! 비명을 지르는 어깨를 감싸쥐고 겨우 집을 빠져나왔다. 그때 나와 마찬가지로 집 밖으로 나온 미호를 맞닥뜨렸다.
히로 아저씨, 그 피는 뭐야? 무슨 일 있었어?
괴한이 총을 들고 날뛰고 있어! 너도 도망쳐!
괴한? 저 남자 말하는 거야?
미호가 가리키는 방향으로 고개를 돌리자
<laughs> 누가 나 좀 말려줘!
기름통을 든 채 맨션을 뛰쳐나가는 남자가 눈에 들어왔다. 저놈을 그냥 뒀다가는 큰일이 날 것이 자명했다. 잡아야 돼!
잡는다고? 그 몸으로 쫓아갈 생각이야?
난 신경 쓰지 말고 경찰에 신고해!
아, 알겠어. 아저씨, 정의감 넘치는 건 좋은데 자기 몸도 좀 아껴.
나도 이런 내 성격이 싫지만 희생자가 늘기 전에 놈을 잡아야 했다. 신속히 뒤를 쫓는 동안 놈이 어떤 시설 안으로 들어갔다.
저 시설은 뭐지? 총에 맞은 어깨가 고통을 호소하는 통에 전속력으로 달리는 건 무리였다. 겨우 놈을 따라잡은 나는 눈앞의 광경을 보고 말문이 막혔다.
황금 아저씨가 그랬어. 다 태워버리라고!
그, 그만두지 못해? 놈이 주변에 가솔린을 뿌리고 있었던 것이다. 시설 직원이 호들갑을 떨며 뛰어왔다.
아, 야마모토 씨, 진정하시고 이성을 되찾으세요. 닥쳐 이 진드기 같은 놈들아!
이곳은 약물 중독 재활센터였다. 이윽고 야마모토는
아직에는 개뿔! 너네가 책임져!
야마모토 씨!
불이 켜진 지포라이터를 바닥에 떨어뜨렸다. 안 돼! 그 순간 시설 내부가 삽시간에 불길에 휩싸였다.
대피한다! 안에 있는 사람들 데려와!
네!
<laughs> 아저씨, 기분 좋으시죠?
아! 시설 안이 패닉 상태가 되면서 사람들은 도망치기 바빴다. 놈은 비척거리며 시설을 빠져나갔다.
더, 불을 더 질러야 돼. 그래, 아저씨가 기뻐하신다.
피해가 늘면 안 되는데 경찰은 언제 오는 거야? 그때였다. 아저씨, 야마모토 맞지? 우리 구역에서 약을 팔았던. 네? 보라색 머리 남자가 무시무시한 분위기를 풍기며 나타났다. 마치 맹수처럼 살기를 뿜어내는 남자 앞에서 나는 찍소리도 할 수 없었다. 뭐라고 대답이라도 좀 해보시지. 어, 어, 어. 이 남자 보통 내기가 아니다. 계속 입 다물고 있으면 죽는다. 사, 사람 잘못 보셨어요. 야마모토는 저쪽이에요. 다행히 직전에 목소리 간신히 쥐어짜내는데 성공했다. 야마모토가 아니란 말이지? 네, 제 이름은 사타케 히로우미예요. 야마모토는 저 남자라고요. 하, 눈을 보니 그런 것 같네. <laughs> 마치 육식동물이 눈앞에 있는 것 같았다. 오해해서 미안. 아, 그리고 지금부터 일어날 일은 잊어버리는 게 좋을 거야. 남자는 무시무시한 살기를 내뿜으며 야마모토에게 다가갔다. 다음 순간 참극이 벌어졌다. 그린 그린 힘들고 서러운 이 세상! <laughs> 뭐? 저런 미치광이가 다 있나? 수상공장으로 데려가.
알겠습니다.
내가 우두커니 서 있는 동안 남자는 야마모토를 둘러매고 사라졌다. 잠시 후 소방대원들이 출동해 불길을 잡았다.
생존자 발견! 다친 데는 없으십니까?
어, 어깨를 조금... 일 층은 불에 싹 타버렸지만 기적적으로 사망자는 한 명도 없었다. 그 남자의 눈이 아직도 잊히지 않는다. 정말 심장이 얼어붙는 듯했다. 살면서 그런 살기는 처음 느껴봤어. 요즘 들어 무시무시한 남자들을 자주 맞닥뜨리는 것 같다. 이게 불길한 징조가 아니기만을 바랄 뿐이다.
휴먼버그 대학교에서는 인간이 버그를 일으켜버린 순간의 사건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. 예전 영상들도 꼭 한번 보시길.